일단 우리가 그 똑바로 보내기 위해서는 뭘 잘해야 되냐 그러면 똑바로 잡을 줄 아셔야 돼요. 내가 정렬을 좀 잘 하실 줄 아셔야 되는데 골프라는 운동 자체가 좀 어려운 게 우리가 이렇게 딱 서서 이렇게 운동을 해서 골프를 치는 게 아니라 골프는 항상 한 30도 정도의 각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샤프트라든지 이러한 부분들도 물론 이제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좀 가파르고 지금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완만하긴 하지만 우리가 뭔가 딱 정자세, 그냥 편안한 아예 뭐 90도까지 폴더라든지 아예 딱 서 있는 자세라든지 이런 자세가 아닌 약간 숙여져 있는 자세에서 모든 걸 회전도 해야 되고 그립을 잡아야 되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정렬 자체가 똑바른지에 대한 부분들을 아마추어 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좀 그립을 내가 잡는 그립 자체가 약간 스트롱 그립이 될 수도 있고 위크 그립이 될 수도 있죠. 그렇긴 하지만 내가 어떻게든 그렇게 잡았다고 하더라도 내가 딱 잡았을 때 헤드 모양은 똑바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프로들도 분명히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내가 아침에 내가 딱 나가서 필드에 나가서 첫 홀을 딱 치려고 하는데 그립이 잘 안 잡혀요. 네. 그러면 거의 대부분 그 전날 과음을 하셨다든지 짠 음식을 먹었다든지 내 손이 막 붓고 네, 잠도
네.
맞아요.
잘 못 자고 일 너무 많이 하고 오면 뭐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좀 피곤하고 뭐 했었을 때 그립을 잡으면 뭔가 그립이 내 그립 같지도 않고 아, 내가 이렇게 잡은 것 같은데 좀 다르다라는 느낌이 있을 때는 저는 꼭 요 방법을 씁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이냐 그러면 오른손으로 클럽을 이렇게 딱 잡아주시고요. 헤드 정면을 딱 봤을 때 헤드가 앞에서 봤을 때 우리가 딱 들어서 보면 닫혔는지 열렸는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요거를 갖다가 똑바로 이렇게 딱 두고 예, 요렇게 앞에다 두고 잡는다는 거죠. 왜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내려서 잡다 보면 어떤 분들은 핸드 퍼스트가 이렇게 많이 될 수도 있고요.
네.
어떤 분들은 좀 지나치게 들어와 있을 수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 이제 드라이버를 치는데 안쪽으로 들어오기보다는 우리가 아이언같이 비슷하게 핸드 퍼스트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예, 여기 앞에서 핸드 퍼스트를 한 상태에서 헤드는 지금 똑바로 정렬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내가 딱 스퀘어로 잡아놓고 그대로 올려서 내가 팔을 한번 이렇게 착 뻗어보면 헤드가 닫혀 있는 게 지금 보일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잡았을 경우에는 내가 손이 나가 있기 때문에 헤드가 똑바로 정렬이 된 거지 사실상 실질적으로 똑바로 잡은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자꾸 치게 되면 내가 임팩트 맞을 때는 헤드가 자꾸 닫혀 맞아서 왼쪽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일단은 내가 첫 정렬부터 똑바로 해야 된다.
그렇죠.
예, 그래서 내가 똑바로 스트롱 그립이고 위크 그립 상관없습니다. 그건 절대 뭐 아무 상관이 없고요. 헤드가 똑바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잡으셔야 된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약간 들고 잡았을 때의 좀 장점이라는 거는 우리가 클럽 헤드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오다 보면 내 손이 아무래도 오래되신 분들이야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탁 잡으시겠지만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손이 약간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그립을 잡게 되면 약간 그립이 이렇게 길게 잡아질 수도 있고요.
네.
네.
예, 어떤 분들은 또 너무 짧게, 이러한 기준들이 잘 없으신 분들은 내려서 잡게 되면 굉장히 어려워요.
네.
근데 내 손목이 약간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딱 꺾여져 있는 상태에서, 약간 꺾여져 있는 상태에서 내가 이렇게 잡게 되면 그립이 아주 밀착되면서 딱 잘 잡히는 걸 굉장히 느끼실 거예요. 예, 그래서 요 헤드 정렬이 일단 좀 잘 돼야 된다. 그래서 그렇게 잡은 상태에서 내가 항상 스윙을 좀 해줘야 된다는 건데, 일단 뭐 가볍게 한번 몸을 풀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샷.
네.
오, good shot.
야.
일단 뭐 약간의 이제 드로우 구질이 나긴 했지만 지금 굉장히 뭐 임팩트라든지 페이스 앵글이 아주 스퀘어로 잘 맞은 거를 예, 좀 보실 수가 있으실.
네. 아니, 보통 이른 시간대 뭐 6시, 7시 뭐 그때 티업을 하게 되면 주로 아침에 그 새벽 시간에 잡으면 부어 있어요.
맞아요. 네.
뭔가 손이 좀 뚱뚱하고 막 이런 느낌인데, 아, 그럴 때는 바로 이 팁 말씀해 주신 게 완전히 에이밍을 제대로 하기에는 적합한 방법이 되겠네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내가 어떻게든 그립을 좀 잘 잡고 정렬이 좀 내 본인 느낌이 좀 이상하다고 하더라도 내가 항상 잡던 그러한 습관들이 루틴이 일정하게 나온다 그러면 좀 이상하더라도 내가 믿고 치게 되는데, 내가 이러한 기준이 없게 되면 사실상 나갔을 때 좀 내 몸 컨디션 때문에 안 좋았던 부분들이 잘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네. 아.
아, 그럼 이게 좀 편하니까 이렇게 갈까? 하는 쪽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립을 잡는 요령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모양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립을 잡아야지만 꼭 잘 치고 똑바로 치는 게 아니라 본인에 맞는 그립을 잡되 헤드 정렬을 똑바로 하셔라. 일단 헤드 정렬 자체가 똑바로 돼야 된다.
아.
그게 첫 번째고요.
네.
자, 두 번째는 드라이버 스윙을 할 때 좀 과하게 무리하게 하는 스윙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좀 약간 그런 스윙을 하는 데는 정확하게 치고 멀리 치는데 별 도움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거의 대부분의 이제 그 스윙 하시는 분들이 보면 뭐 스파인 앵글 유지해가지고 머리 움직이시면 안 되고 그 자리에서 뭐 선수들 하듯이 그냥 뭐 쭉, 예, 하시려고 하시다 보면 내가 이렇게 지나치게 내가 어깨가 막 다운된다든지 떨어진다든지 예, 그러한 스윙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자, 그러면 그런 느낌 전혀 없이 그냥 편안하게만 들면 프로님 그냥 이렇게만 치라고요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 그런 건 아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과한 백스윙이라든지 과한 팔로우, 지나친 헤드의 고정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오히려 더 공을 치는 분들한테 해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팁을 이제 정확하게 내가 어떠한 백스윙을 했었을 때가 적당한 회전인가라는 걸 느끼실 때는 내 왼쪽 어깨가 그래도 턱 있는 데까지 우리가 이렇게 들어왔을 때 백스윙에 올라갔었을 때 큰 무리가 없이 내가 편안함을 좀 느끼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것 또한 마찬가지로 클럽을 살짝 위로 올려 보시는데요. 내가 앞쪽으로 해놓고 이렇게 올리셔도 되고 내가 살짝 손을 받치셔도 돼요.
예, 지금같이 이렇게 받쳐놓은 상태에서 좀 뭐를 느끼시냐 그러면 왼쪽 팔은 피셔야 돼요.
네.
왼쪽 팔은 펴야 되지만 내가 정말 과하게 왼쪽 팔에 힘을 줘서 폈다라는 느낌이 드시기보다는 내가 피기는 폈지만 최대한 오른쪽 팔에 내가 의존해서 얹혀다 놓는 느낌으로 팔을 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계속 유지를 한 상태에서 백스윙을 가주시는 게 좋아요.
어.
그래서 클럽을 꼭 들으셔도 되고요. 힘이 없으신 분들은 클럽 없이 집에서 그냥 편안하게 하셔도 괜찮은데 내 왼쪽 팔을 지금같이 오른쪽 팔에서 탁 올려놓은 상태에서 상체 굽히시고 그냥 앞에서 내가 회전을 했을 때 어깨가 턱 밑에까지 이렇게 들어오는 백스윙을 하셨을 때 꼭 한번 위에서 이렇게 위에서 살짝 살짝 내가 이렇게 반동을 주면서 약간 내가 전체적으로 힘이 빠졌다라는 느낌.
음.
그래서 백스윙을 들었을 때 그 느낌과 최대한 흡사한 느낌을 해주시는 게 가장 큰 아크를 내가 그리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음.
우리가 백스윙 할 때 힘 빼라는 이야기 많이 듣잖아요.
네.
네.
정말 힘들어요. 백스윙 할 때 힘 빼기라는 게 사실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쉬운 일이 아닌데 내가 이러한 동작들을 수도 없이 많이 반복을 하셔야 돼요.
음.
내가 오른쪽 손에다가 클럽을 잡은 상태도 괜찮고 안 잡은 상태도 괜찮으니까 내가 백스윙을 올리실 때는 최대한 이렇게 힘이 빠진 상태에서 내가 백스윙에 올라갔을 때 최대한 편안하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런 편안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편안하게 들으셔야 돼요 하시면 진짜 뭐 그럼 이렇게 들을까요? 네, 그럼 저랑 뭐 한번 하시자는 거죠. 약간 이럴 수도 있는데 이런 편안함이 아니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회전을 했지만, 그러니까 내가 공을 세게 치고 싶고 내가 강한 임팩트를 해야 될 것 같으면 120%의 백스윙을 하게 되면 80%밖에 힘을 못 줘요.
어.
음.
80%의 백스윙을 해야지만이 120%의 힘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더 강하고 더 세게 칠 때는 최대한 백스윙하는 느낌이 가벼워야 돼요. 수건 있잖아요. 네, 수건 가지고 우리 어릴 때 장난 많이 쳤었잖아요.
네네.
네, 끝에만 적셔가지고.
그렇죠.
<laughs> 맞아요. 아파가지고 막 아이 하는데 분명히 그걸 했을 때도 보면 손목에 힘이 빠져 있어요.
맞아요.
네, 내가 꽉 잡고 이렇게 하면 옆에 사람들은 되는데, 예, 그렇게 힘주고 하는 사람들 그 맞으면 아프지도 않아요. 또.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힘은 빠져 있어야 되지만 전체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늘어지라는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어.
내가 백스윙을 했었을 때 최대한 좀 편안하게 힘이 빠져 있는 상태에 백스윙을 해줘야 된다.
음.
예, 그러기 위해서는 왼팔을 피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예, 그러니까 뭐 요즘 이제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 굳이 왼팔 왜 피려고 하냐.
음.
근데 폈을 때 단점보단 장점이 많습니다. 근데 왼팔을 피려고 하실 때 위에 올라갔을 때 막
어. 그렇죠.
네, 맞아요.
그렇죠.
예, 막 위에서 막 떠세요. 막 이게 팔 피시려고.
네.
예, 이렇게 <laughs> 예, 이렇게 펴가지고는 절대 강한 임팩트를 할 수가 없다.
자꾸 제 얘기만 하시네요. 음.
그래서 일단은 내가 스피드를 내고 강한 임팩트를 하기 위해서는 좀 어느 정도 백스윙을 올라갔을 때 내가 좀 편안한 느낌을 느끼셔야 되니까 내가 탑스윙에 올라갔을 때도 한번 이렇게 탈탈탈탈 약간 몸을 이렇게 한 번씩 털어주는 느낌으로 느낌을 느끼신 다음에 내가 백스윙을 올려서
야.
아, good shot.
쳐야지 강한 임팩트를 만들 수 있다. 예, 그랬을 때 힘을 싣기가 훨씬 더 좋다라는 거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고 계세요. 근데 저는 정말 반대거든요.
네.
근데 막 그게 정신 사나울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니지만 꼭 요거는 아마추어 분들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어드레스에서 치기 전까지가 너무 길어요.
바빠요, 그리고 할 게 많아요, 또.
네, 생각을 많이 하시니까 딱 어드레스에서 딱 들어가면
네. 맞아요.
이
네.
아.
지금 화면 정지 자세 아닙니다.
아.
정지 자세 아니에요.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잠깐 명상하시는 분 계시죠?
네.
그럼요. 예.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뭐 이게 스윙이라는 게 좀 흘러가야 되잖아요.
네.
예, 뭐 너무 흐느적대도 않지만 가만히 계세요. 그러면 힘이 빠지겠어요? 들어가겠어요?
들어가죠.
들어가죠.
내가 백스윙 하실 때도 좀 그 전까지도 생각을 하시더라도 뭐라도 좀 꼼짝꼼짝 하세요.
네.
예, 내가 이렇게 움직여줘야지.
음, 맞아요.
예.
예, 내가 이렇게 힘이 빠지지.
안 돼요, 안 돼요.
무슨 공하고 원한 짓인 것 같아요. 막 얘를 막 있는 대로 그냥 딱 째려보고 너 뭐 죽어. 예. 강압적으로 하면 안 됩니다. 이걸 내가 살살살살 다 일어야지.
아.
예, 그리고 백스윙도 천천히 하세요.
네.
예.
맞아요.
힘 빼는 거 자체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이런 이야기까지 왔는데 힘 빼는 게 사실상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저는 템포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네.
그래서 예, 근데 많은 분들이 저는 좀 심플하게 갔으면 좋겠어요. 템포만큼은. 예, 이거는 뭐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
이 앞에까지는 모든 프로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다 공감을 하셨던 내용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저는 가장 골프 스윙을 심플하게 하려면 템포나 이런 것도 좀 심플하게 갔으면 좋겠어요. 뭐 하나, 뭐 예를 들어 하나, 둘, 셋, 짜장면 뭐 여러 가지 많잖아요. 뭐 어떤 분들은 뭐 한 6 정도까지 하시는 것 같아요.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렇게까지 하고 <laughs> 거의 여기까지 카운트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거의 국민체조 수준인데요, 그러면 이제. <laughs>
근데 저는 딱 심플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천천히 하고 빨리 하고는 상관없어요.
네.
네, 좀 천천히 하시더라도 하나, 둘. 좀 빨리 하실 거면 하나, 둘. 그냥 하나, 둘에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의 백스윙 올라가시고 예, 둘에 임팩트하고
네.
음,
거기에서 약간 느리고 약간 빠른 거는 상관없다는 거죠. 그렇게 내가 그러한 리듬으로 가져가야지 스윙이라는 게 부드럽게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내가 발을 모아놓고 처음부터 오른쪽과 왼쪽을 대칭을 하는 이러한 연습부터 차근차근 가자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공을 치다 보면 예, 보통 이제 치는 거에만 연연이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오늘 제가 앞쪽에 약간 구구절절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지만 얘만 생각을 하니까 내가 이렇게 딱 경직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내가 백스윙 올라갈 때도 보면 의도치 않게 그냥 예, 뭐 천천히 하면 온몸의 힘은 다 들어가는데 이렇게 하는데 내가 어떻게 됐든지 간에 우리가 그냥 한번 발을 보고 편안하게 좌우로 이렇게 스윙을 한번 이렇게 내가 리듬을 타면서 예, 무릎을 움직이면서 내가 이렇게 해본다 그러면 이 스윙 자체가 아마 내가 똑바로 보내고 가장 편안하게 하는 스윙 중에 하나일 거다.
네. 그렇죠.
요 다음번에 말씀드리는 거는 거리라는 부분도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정교하게만 쳐서 드라이버 진짜 남자분이 160만 또박또박 간다고 다 와 난 똑바로 가니까 잘 쳐, 좋아, 만족해 그러시는 분들 없으시거든요.
그렇죠.
조금이라도 내가 좀 거리를 더 내기 위해서는 이러한 방법들을 좀 더 해주면 더 좋겠다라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아.
많은 골퍼분들이 예, 우리가 백스윙에 올라갔을 때 사실상 스윙이라는 거는 순서가 있어요. 헤드부터 올라가서 내가 손이 가서 어깨 회전이 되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헤드부터 쭉 내려와서 발끝까지 내가 쭉 가는 이러한 순서가 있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 내려올 때도 보면 하체부터 쓰여져서 허리까지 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그러한 순서대로 헤드가 제일 마지막에 들어오는 이러한 순서들이 있는데 이거를 내가 아무리 생각을 한다 그래도 우리가 스윙을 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2초 남짓, 그 다음에 다운스윙은 0.2초에 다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내가 생각을 한다 해서 그럼 그 0.2초나 2초에서 내가 이런 걸 다 해야 되는데 그거 생각하는 시간에 벌써 다 엇갈려져 버리겠죠.
그렇죠.
예, 그렇지만 이거를 갖다 지킨다라고 하기보다는 내가 이러한 순서로 내가 항상 스윙을 한다라는 걸 갖다가 항상 머리에다가 예, 기억을 해두시는 게 제일 일단 첫 번째, 예, 지금 제가 다음에 설명을 드릴 거에 대한 예, 그 꼭 기본 바탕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예.
많은 골퍼분들이 어쨌든 간에 예, 내가 이 다운스윙 할 때 이 오른쪽 어깨랑 오른쪽 팔이나 이쪽 부분들이 이렇게 덤벼서 들어오는 예, 이러한 부분들을 사실상 많이 하죠. 첫 번째 이유는 상하체 분리가 안 되는 부분들이 첫 번째 원인이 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지나친 이제 경직이라든지 내가 하체 쓰는 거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을 잘 쓰지 못하니까 예, 그렇다고 해서 나는 하체는 굉장히 잘 쓰는데 상체가 저는 그래도 덤벼요 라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하체를 좀 쓰면서 오른쪽에 있는 어깨라든지 오른쪽 허리 골반을 조금 잡을 수 있는 예, 그러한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네.
우리가 다운스윙, 그러니까 우리가 백스윙에서도 분명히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궤도가 있고 다운스윙에서도 분명히 들어오는 궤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제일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제가 발을 이렇게 가진 상태에서 좌우로 하라는 이 이유가 내가 이렇게 했었을 때는 이렇게 덤비거나 했었을 때 내 눈에 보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내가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스탠스를 넓히고 이렇게 하게 되면 내가 느끼는 건 어느 정도 느낄 수 있겠죠. 내가 제 궤도로 안 들어온다라는 걸 갖다가.
음.
그렇기 때문에 하긴 하지만 내가 이렇게 넓게 되면 잘 못 느끼세요. 거의 대부분 덤비는 거나 이런 건 내가 오른쪽이 나가는 부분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나 오른쪽 골반은 최대한 좀 잡아주시면 좋은데 이 오른쪽 어깨랑 오른쪽 부분을 잡기 위해서는 왼쪽 골반을 조금 잘 써주셔야 돼요. 네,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면 저 골반 잘 쓰는데요.
음.
그리고 저 그거 많이 해봤어요. 그래도 저는 안 잡혀요 라고 하시는데 아까 전에 제가 분명히 부가적으로 설명했었을 때 과하게 쓰시는 분들 또한 이게 안 잡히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왼쪽을 잘 쓴다고 해서 왼쪽의 양 자체가 굉장히 많이 회전을 하고 양쪽으로 이야기합니다. 양쪽으로 했었을 때 많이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절제되면서 왼쪽을 쓸 수 있는 그러한 왼쪽 골반의 움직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어렵기는 하지만 이렇게 들으면 도대체 저게 무슨 말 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 있지만 그냥 우리가 간단하게 맨몸으로 하실 때는 이러한 드릴 연습 방법도 좋죠.
예.
내가 백스윙을 했을 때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를 잡고 내가 오른쪽 어깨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아이언이라 그러면 공 있는 데까지, 드라이버라 그러면 더 왼쪽까지 내가 이렇게 나온다라는 이런 느낌을 잡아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오른쪽 어깨를 지금까지 잡아주면 좋은데 이걸 잡으라 그러시면 또 아마추어 분들이 어떻게 하시냐면요. 백스윙에서 허프로가 오른쪽 잡으라 했지? 네, 이렇게 떨어지신다고요.
아.
그러니까 말은 저도 표현을 오른쪽 어깨를 잡는다라고는 했지만 내려올 때 오른쪽 어깨가 지금 분명히 왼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하고는 있지만 본인도 잡으라 그랬는데 들어왔는데
네.
음.
근데 이거보다 아마추어는 더 들어오세요.
예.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완전 잡으라 그래서 여기서 있는 상태에서 내가 막 이렇게 잡히는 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최대한 오른쪽을 좀 절제를 시켜줘야 된다.
음.
근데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오른쪽 어깨나 이쪽 부분들이 이렇게 잡히기 위해서는 내가 어디가 움직이고 어디가 쓰여지는지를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왼쪽 골반이 내가 이렇게 쓰여지는 이러한 동작들이 나오실 거예요. 예, 그래서 오른쪽 짐 이러한 모양들을 좀 잡아주면 훨씬 더 임팩트를 하는데 이거를 잡았는데 그러면 공이 안 나가거나 좀 더 거리가 또 떨어지는 게 또 걱정이 되시는 분도 있으신데 이거 잡아놓고 때리면 거리 훨씬 더 많이 나갑니다.
음.
예, 훨씬 더 임팩트 때 내가 힘을 모으는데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그 저도 주니어 때, 예, 주니어 때 아주 옛날이긴 한데 저도 하도 오래간만에 이제 하는 동작이긴 하지만 내가 백스윙을 해서 이렇게 몸 쓰는, 예, 최대한 오른쪽 어깨를 잡아놓고 여기서 몸 쓰는 이런 동작들을 하죠.
네.
했을 때 한 10m 가는 연습을 해요. 어떤 연습을 하냐면 이렇게 쓴 다음에 내가 왼쪽 다리 옮겨주면서 이렇게 다리 끄는 연습을 해요. 예.
네.
그래서 쉽게 말해서 저희가 막 오른쪽 다리 다쳐가지고 질질 끈다고 하죠. <laughs> 예, 그러한 느낌으로 내가 오른쪽을 이렇게 했었을 때 그럼 과연 왼쪽이 쓰여지긴 했지만 이렇게 돌아가면서 내가 허리를 완전히 쓴 상태에서 막 예, PGA 투어를 보면 선수들이 이렇게 하는 것 같거든요.
그건 아니죠. 네. 예.
네.
근데 절대 그렇게 하시는 건 아니다. 그렇게 하고 있는 건 아니다라는 걸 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런 오른쪽을 좀 자꾸 치는 게 연습을 하시면 좋은데 그래도 나는 아무리 했는데도 안 잡힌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리면 요렇게 어드레스를 하셔서 오른쪽 발을 좀 요렇게 한번 열어보세요. 네, 그러면 오른쪽 발을 열어놓고 내가 이 공을 치시는 거예요. 똑같이 하체랑 다 쓰세요.
네.
그렇게 되면 뭔가 치고 난 다음에 내가 이렇게 엉거주춤하게 오른쪽이 이렇게 남아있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좀 어정쩡하게 남아있는 거죠?
네.
어정쩡하게 남아있죠.
네.
예, 그렇게 함으로 해서 내가 많이 돌아가는 걸 오른쪽 다리가 억제를 시켜주고 잡아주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그 힘이 여기에서 굉장히 강한 힘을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도 두 개가 잘 잡힌 상태에서 내가 임팩트가 돼야 된다라는 이제 이러한 연습 방법들을 꼭 이제 추천을 해드리는데, 아, 그러면 이제 허프로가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요 오른쪽 다 잡고 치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치면 되겠다. 네.
체중이동 안 하고 그 팔로만.
네, 잘 잡았죠. 네, 잘 잡긴 했는데 공도 똑바로는 가네요. 네, 가는데 거리가 터무니없이 안 나가죠.
<laughs> 그럼요.
스피드도 안 나고.
네. 아니, 오늘 허명호 대표님이 그 말씀하셨거든요, 아까.
네.
요즘 드라이버 비거리 좀 늘었어.
네.
조금 전에 허석호 프로님 레슨 중에 이 오른쪽 어깨를 잡는다는 레슨을 받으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노력을 하고는 있었어요.
네.
예, 요새 뭐 저도 허프로의 그 홀인원 골프, 예, 열심히 보면서 또 무엇보다도 또 우리 또 SBS 골프, 모든 레슨 프로를 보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저 얘기 듣고 연습했더니 좋은 효과가 있었고요.
아, 네네. 아. 아. <laughs> 네. 네.
아, 진짜 세상에 저는 오늘 태어나면서 우리 허프로의 저런 레슨 처음 받아봤습니다.
아. 예. 네.
어.
아.
방송 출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네, 저 집에 가서 발끈 연습 좀 한번 해보자고.
<laughs> 아니, 앞으로 두 분 자주 나오세요, 좀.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그 오른쪽 신발이 한 두 개 버리셔야 돼요.
아.
예, 막,
아, 좀 끌고
끌고
예,
다니는, 네.
다니는 연습.
막 이렇게 끌고 다니시다 보면 오른쪽 딱 잡아두고 우리가 임팩트. 그래서 선수들도 이런 연습 많이 하잖아요.
네.
클럽 딱 두고, 예, 이 경계선 넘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예,
아, 그렇죠.
네.
네.
예, 아마추어 분들 이런 연습 많이 하면 좋고요. 그 다음에 뭐 꼭 클럽이나 이런 게 없다 하더라도, 예, 내가 아래쪽이나 소파나 이렇게 침대 같은 데 내가 손 딱 얹이고 거기에서 내가 약간 트위스트 되면서 약간 몸이 비틀으면서 약간 위로 올라오는 듯한 이런 내 몸의 움직임.
네.
절대 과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 중에 전체적인 포인트는 이제 너무 과하게 뭔가를 내가 드라이버를 멀리 보낸다든지 강한 임팩트를 하기 위해서 과하고 너무 극단적인 뭔가를 하시려고 하시지 말라는 거죠.
아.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안에서 내가 강한 힘이 나오는 거지, 내가 감당하지 못하는 그러한 스윙을 했었을 때 좋은 결과 멀리 가는 공 절대 나오지 않는다라는 게 어쨌든 저의 오늘. 예.
나인홀에 2,000원씩은 더 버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laughs>
<laughs>
여기 일단 내가 보내고자 똑바로가 아니래도 괜찮으니까 내가 보내고자 한 방향을 내가 클럽 잡는 것부터 내가 제대로 잡지 않으면 보낼 수가 없다는 거죠. 그 이외 부가적인 부분 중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역시 과한 스윙이라든지, 예, 그런 내가 뭐 더 하기 위해서 너무 내가 감당하지 못할 만큼의 양은, 예, 절대로 하시면 좋지 않다라는 거고, 이제 저의 이제 드릴 하나로 이제 오른쪽을 잡았을 때가 이런 연습을 많이 하는 게 훨씬 더 좋다.
음.
네.
그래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조금 뭐 힘은 들긴 하지만 그렇게 세게 치지 않는 내에서 오른쪽을 이렇게 잡는 내가, 네, 이렇게 엉거주춤하게는 있지만 이렇게 오른쪽을 내가 잡아주는, 네, 이러한 스윙을 연습을 많이 하신다 그러면 스퀘어 맞추는 데도 훨씬 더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임팩트, 강한 임팩트를 만드는 데도 훨씬 더 도움이 된다는 걸 갖다 오늘, 네, 시청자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허석호 프로님의 그동안 SBS 골프 아카데미 포함 모든 레슨 방송을 통해서 보여주신 드라이버 레슨에 오늘 응축판을 그냥 다 풀어주셨어요.
아닙니다. 7년 동안 제가 아카데미를 했는데요.
네.
SBS 아카데미 했는데 이거 안 했던 내용입니다.
그런가요?
이거 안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로 제가 이거는 꼭 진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예, 골퍼분들에게 이거 내가 오늘 이거 못하게 하면 저 출연 안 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그렇게까지 제가 협박을 했는데 예, 꼭 하고 싶었던.
네. 야.
왜냐 그러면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예, 파인골프앤유를 많이 보시지 허석호 홀인원 TV를 많이 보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보시는 데서 내가 더 강력하게 그러면서 내가 뭔가를 이렇게 또 예, 아까 전에 저는 큰 그림을 보고
아, 그래도 아.
큰 그림. 네, 큰 그림.
<laughs> 큰 그림.
아니, 두 형제분들이 서로 윈윈을 하시다시피 우리 파인골프앤유와 허석호 홀인원 TV도 다 윈윈을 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더 열심히 노력하고 더 좋은 내용으로 예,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네. <laughs> 네, 허석호 프로의 드라이버 레슨 정확하게 치되 거리도 충분히 잡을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실 준비가 되셨죠? 여기까지였습니다.